안녕하십니까. 계속해서 대구에서 전해드리겠습니다. 날씨부터 전해드리겠습니다. 대구와 경북에 내리는 비는 모레까지 계속될 것으로 보입니다. 어제부터 지금까지 내린 비의 양은 대구 25mm, 구미가 34.5mm를 비롯해 안동이 28, 포항이 25.4mm를 기록했습니다. 이번 비는 모레까지 이어져 앞으로 30에서 60mm 더 내리겠고 경북 동해안은 100mm 이상 오겠습니다. 비가 내리면서 기온도 떨어져 내일 아침 최저기온이 대구 13도 등 10도에서 14도, 낮 최고 기온은 대구 18도 등 14도에서 18도로 평년보다 5도가량 더 낮겠습니다. 세월호 참사 13일째 합동분향소가 지역에도 마련됐습니다. 비바람이 부는 궂은 날씨에도 숙연한 분위기 속에 애도와 추모의 발길이 이어졌습니다. 박재영 기자입니다.
국화 송이와 함께 희생자들을 보내며 고개를 깊이 숙입니다. 가슴 한켠이 먹먹해지고 눈시울은 붉어집니다.
어른들이 너무 아이들이 앞으로 살아가야 될 세상 이런 걸 너무 무책임하게 이렇게 만들어 놨구나 하는 생각이 들면서 죄책감이 많이 들었어요.
바닥에 얼굴을 묻고 한동안 일어서지 못한 시민은 결국 큰 소리로 목 놓아 울었습니다.
부모 키우는 엄마 아빠 입장 다 똑같을 겁니다. 애기가 먼저 간다는 게 얼마나 큰 상처를 안고 살아가는지 저는 이 마음 알거든요.
도청에 마련된 합동 분향소에도 기관 단체장과 사회단체 등에서 추모의 발걸음이 이어져 희생자들의 넋을 기렸습니다. 공식적인 분향소 운영 시각은 오전 6시부터 자정까지, 그 외 시간이라도 애도의 발걸음을 막지는 않습니다. 분향소 주변으로 사랑한다, 삼가 고인의 명복을 빈다 등의 애틋한 메시지가 적힌 노란 리본이 줄을 이어 시민들을 더 안타깝게 했습니다. 합동 분향소는 안산 지역에서 합동 영결식이 엄수될 때까지 운영될 예정입니다. MBC 뉴스 박재영입니다.
대구 혁신도시로 본사를 옮긴 한국감정원은 오늘 세월호 실종자와 희생자 가족들을 지원하기 위해 대구사회복지공동모금회에 성금 1억 원을 기탁했습니다. 감정원은 창립 기념일에 열 예정이었던 모든 행사를 취소하고 직원들의 성금과 사회공헌기금을 보태서 성금을 마련했다며 실종자의 무사 귀환과 가족들의 회복과 재기를 기원한다고 밝혔습니다. 대구 상인동 가스폭발 사고 19주기를 맞아 유가족 등 50여 명은 상인동 가스폭발 사고 위령탑에서 추모 행사를 가졌고 희생자 44명의 영정이 보관된 영남중학교 추모 공간에서도 유가족들이 별도의 추모의식을 가지며 희생자들의 넋을 기렸습니다. 정덕규 4.18 유족회장은 추도사를 통해 모두가 대형 참사에 뼈아픈 교훈을 망각한 사이 세월호 침몰 사고 같은 인재가 되풀이되고 있다며 사고 유족과 실종자 가족들에 대한 안타까움을 나타냈습니다. 대구시 전세버스 운송사업조합은 봄과 가을 성수기에 차를 100% 가동해서 겨울과 여름 비수기 적자를 메우고 있는데 세월호 참사 이후 교육부가 외부 행사 취소를 권고하면서 버스 계약의 80% 이상이 취소됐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계약 취소로 업계 피해가 6, 700억 원에 이를 것으로 추산된다면서 관계 당국의 실효성 있는 지원 방안이 없으면 전세 버스뿐만 아니라 유관 산업과 지역사회 전반에 악영향이 미칠 것이라고 주장했습니다. 국토교통부가 발표한 3월 말 기준 전국의 미분양 주택 현황에 따르면 대구는 523가구로 한 달 전보다 15% 줄었습니다. 경북은 경북도청 이전 신도시 등 일부 지역의 미분양이 늘면서 1,122가구로 8% 가까이 늘었습니다. 전국의 미분양 주택은 4만 8천여 가구로 2005년 10월 이후 8년 5개월 만에 4만 가구대로 떨어졌고 수도권 미분양이 2만 6천여 가구로 절반을 넘었습니다. 구미경찰서는 지난 2010년 10월부터 2년 동안 연구보조원 5명에게 지급해야 할 수당 4,600여만 원을 개인 용도로 사용한 혐의를 받고 있는 A교수 등 7,600여만 원을 같은 수법으로 횡령한 혐의로 교수 7명을 입건했습니다. 경찰은 지난해 이 대학교 B교수가 자신의 배우자를 연구보조원으로 부당하게 등록해 보조원 수당과 회비 등 1,100여만 원을 부당 수당한 사실이 감사원에 적발되자 이 대학을 전방위로 수사했습니다. 한 번에 10여만 원씩 했던 소아 폐렴구균 백신 접종이 다음 달부터는 무료가 됩니다. 정부는 5월 1일부터 소아 폐렴구균 백신을 국가 필수 예방접종 사업에 포함시켜 전국의 각 보건소와 지정의료기관에서 무료로 맞을 수 있도록 했습니다. 무료 접종 대상은 2개월에서 5세 미만까지의 영유아와 만성질환을 앓거나 면역 저하 상태의 어린이입니다.
경북교육청은 일반계 고등학교 교육 역량 강화를 위해서 앞으로 3년 동안 해마다 50억 원을 지원합니다. 학생의 적성과 진로를 고려한 맞춤형 교육과정 편성과 운영의 자율성을 확대하기 위해 교육과정 필수 이수 단위를 줄이는 대신 학생들의 진로 교육과정을 운영합니다. 또 과학과 음악, 미술, 체육 분야 중점 학교를 확대해서 관련 대학 진학 희망자들의 전공 수학 능력을 높일 예정입니다. 대구지방경찰청은 지난달 28일 대구시 수성구의 한 상가 건물에서 사행성 게임기 40대를 설치해서 불법으로 운영한 혐의로 60살 손모 씨를 구속했습니다. 경찰 조사 결과 손 씨는 지난달 3일에도 청소년 게임 제공업소로 위장 등록한 뒤 불법 사행성 게임장을 운영하다 적발됐습니다. 경찰은 게임위원회 파견 조사관과 합동으로 불법 사행성 게임장 집중 단속을 펼칠 예정입니다. 대구 달성경찰서는 지난 2011년 3월부터 지난해 8월까지 대구 달성군과 고령군 등지에서 40여 차례에 걸쳐 빈집에 들어가 2,200여만 원어치의 금품을 훔친 혐의로 택배기사 43살 김모 씨를 구속했습니다. 경찰 조사 결과 김 씨는 단독주택에 사는 택배 수신자에게 전화나 문자를 해 빈집임을 확인한 뒤 침입해서 금품을 훔쳐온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대구 성서경찰서는 음식점 배달원으로 위장 취업해서 4천여만 원어치의 금품을 훔친 혐의로 31살 석모 씨를 구속했습니다. 석 씨는 지난 2월부터 최근까지 대구 달서구와 칠곡 등 9곳의 음식점에 배달원으로 위장 취업한 뒤 배달 차량이나 오토바이, 현금 등 4,400여만 원의 금품을 훔쳐 달아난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대구에서 전해드렸습니다. 고맙습니다.